오른손 펴서 이 날로 감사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감사, 감사, 찬송. 찬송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노래하다 수어랑 똑같은데요. 왼손 악보처럼 펴서 쳐다봐 주시고요. 오른손은 검지하고 중지만 접어주시고 입 앞에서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한데, 거룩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을 코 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코 쪽으로 가면서 손을 모아주세요. 거룩하다 이런 뜻입니다. 거룩한 밤, 밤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을 이렇게 앞을 가려주시면 돼요. 얼굴 있는 쪽을 손바닥이 바깥으로 해서 이렇게 가려주세요. 별빛이 찬란한데, 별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을 약간만 오므려 주시고 위에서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한 번씩만 해주시면 돼요. 별, 빛이, 빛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이 상태에서 손을 펼치시면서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빛이라고 한 뜻의 수어도 되지만 빛을 비추다 이런 뜻도 됩니다. 별빛이 찬란한데, 찬란하다라는 뜻의 수어는요, 왼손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오른손은 왼손바닥을 치고 올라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화려하다 이런 뜻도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한데, 거룩하신 우리 주 나셨네. 거룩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우리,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앞으로 둥글게 해주시면 우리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반대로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하시면 너희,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하면은 우리예요. 우리 주 나셨네. 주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엄지랑 검지랑 중지를 이렇게 두시면 지화로 지으십니다. 이 지읒을 옆으로 하셔서 검지하고 중지만 접어주시면 주라고 한 뜻의 수어가 돼요. 우리 주 나셨네. 탄생하다 수어를 하시면 되는데요. 손을 양쪽으로 배인 쪽에서 이렇게 위로 아이를 낳듯이 표현해 주시면 돼요. 나셨네. 그리고 과거 수어, 뭐뭐 했었다 이런 뜻의 수어인데요. 왼손바닥 펴주시고 세워주시고 오른손을 오므려 주셔서 왼손바닥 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거룩하신 우리 주 나셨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오랫동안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엄지검지만 동그랗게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오래, 오래, 사이, 오랜 사이, 오랫동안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돼요. 다시요. 엄지검지만 동그랗게 붙여주시고요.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죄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엄지를 코 옆에 붙이셨다가 왼손바닥 위에 내려놓으시면 죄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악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코를 사선으로 이렇게 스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쁘다, 악 이런 뜻입니다. 죄악에 얽매여서, 얽매이다, 저는 묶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왼손 주먹 쥐시고 오른손을 이렇게 묶듯이 얽매여서, 얽매여서. 다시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 위에 오셨네. 헤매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바닥 위에 검지하고 중지만 세우셔서 대셨다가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돼요. 방황하다, 헤매다 이런 뜻입니다. 헤매던 죄인 위에, 죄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죄, 인, 사람 수어하시면 돼요. 사람 수어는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펼쳐주셔서 중간에서 바깥으로 흔들흔들하면서 가시면 사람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죄인, 위에, 모모 위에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오른손은 검지만 펼쳐주셔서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해주세요. 검지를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려서 왼손바닥 위에 붙여주시면 모모 위에 이런 뜻입니다. 죄인, 위에, 오셨네. 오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를 내 쪽으로 당겨주시면 오다, 받쳐주시면 오시다예요. 오시다, 오셨네. 과거 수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헤매던, 죄, 인, 위에, 오셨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우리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우리를 위해, 위에도 말씀드렸어요. 위에 속죄하다는 용서하다 같은 뜻으로 표현하시면 되는데요. 용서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이렇게 X자로 하셨다가 풀어주시면 돼요. 속죄 하시려는, 받다 수어까지 해주시면 돼요. 속죄하시려는, 다시 해드릴게요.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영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볼을 찍어주시고요. 왼손바닥은 오른 팔꿈치를 잡아주시고 약간 손을 구부려 주신 다음에 흔들흔들하면서 올라가시면 돼요. 영광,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아침하고 동이 트다 같은 뜻이기 때문에 한 번만 해주면 되는데요. 대신 천천히 해줄게요. 동이 트다, 아침 이런 뜻은요, 왼손바닥을 이렇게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주신 상태에서 오른손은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동그랗게 해처럼 표현을 해줄게요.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아침 혹은 동이 트다 이런 뜻입니다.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시면 돼요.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경배하라 이런 뜻은요, 양손을 엄지만 펼쳐주신 상태에서 고개를 숙이시면서 엄지도 같이 접어주시면 돼요. 경배하다, 경배 드리다. 다시요. 경배하라. 여기까지 하셨다가 명령수어를 해줄 거예요. 명령수어는 검지로 입을 찍고요. 왼손 엄지에 향해서 명령하는 거예요. 다시요. 경배하라. 찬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박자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천사의 기쁜 소리. 천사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하늘을 가리켜 주시고 이렇게 천사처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천사의 기쁜 소리. 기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 기역처럼 만들어 주셔서 위아래로 하시면 기쁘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기쁜 소리. 검지로 귀를 향해서 가리켜 주시면 소리. 다시 해드릴게요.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구주가 나신 밤. 오라고 한 뜻은요, 모음으로 오라는 표시를 입 앞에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검지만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요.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검지만 표현해 주시면 오라고 하는 모음이 됩니다. 입 앞에서 이렇게 나가시면 돼요. 오, 거룩한 밤, 구주가 나신 밤. 구주라고 한 뜻은요, 구원하다와 주, 두 단어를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구원하다는요, 왼손 엄지를 오른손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올려주시면 구원하다 이런 뜻입니다. 구원하다, 주. 아까 말씀드렸죠? 주. 합해서 구주입니다. 구주, 구주가 나신 밤. 아까 탄생하다 수어, 나신 밤. 다시 해드릴게요. 오, 거룩한 밤, 구주가 나신 밤. 그리고 그 뒤에 오 거룩한 밤, 거룩, 거룩한 밤은 앞에 다 배웠던 단어이기 때문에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죄사슬 풀으시니, 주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아까 주에서 받쳐주시기만 하면 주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주님께서 죄사슬 풀으시니, 죄, 사슬 풀으시니, 여기서 죄사슬 풀으시니는 죄 용서를 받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용서란 수어로 대신하겠습니다. 죄, 사슬, 풀으시니, 뭐뭐니까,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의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왼손 주먹 쥐시고 오른손을 펴셔서 왼손 주먹 치시고 가시면 돼요. 뭐뭐 하시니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주님께서 죄의 사슬 풀으시니, 감사 찬송 다 함께 부르세. 감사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 등 위에 오른손 펴서 이 날로 감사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감사, 감사, 찬송. 찬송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노래하다 수어랑 똑같은데요. 왼손 악보처럼 펴서 쳐다봐 주시고요. 오른손은 검지하고 중지만 접어주시고 입 앞에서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밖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노래하다, 찬송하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감사, 찬송, 다 함께, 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이렇게 모두, 다 같은 뜻입니다. 다 함께, 함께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검지만 펼쳐주셔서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해주시고요. 바깥으로 가셨다가 다시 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합하셔야 돼요.
감사, 찬송, 다 함께 부르세. 부르다. 양손 엄지검지 동그랗게 붙여주셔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다. 부르세. 뭐뭐 하세 이런 뜻의 수어는요. 뒤에 부탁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부탁이나 요청하는 그런 수어는요. 왼손은 이렇게 엄지만 펼쳐주시고 오른손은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뭐뭐 하세 그런 뜻의 수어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감사, 찬송, 다 함께 부르세. 주 복음은 사랑과 평화로다. 주 복음은요. 행복, 소리, 복, 소리 합해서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은 사랑과 평화로다. 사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 주먹 쥐시고 오른손을 펴셔서 그 위를 쓰다듬어 주시면 사랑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사랑과 평화로다. 평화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 찍고요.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스쳐주시면 돼요. 손바닥 위에 평화로다. 다시 해드릴게요. 주, 복음, 복, 음. 손을 전부 다 이렇게 합하셔서 손을 아래로 내려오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복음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로 이 사랑을 나누세. 우리로, 우리로 이 사랑을, 이는요, 검지로 콕 찍어주시면 돼요. 이 사랑을 나누세. 나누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바닥 위에 오른손을 이렇게 세우셔서 중간쯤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한번 찍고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나누다, 나누세. 아까 요청하는 수어 하시면 돼요. 다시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우리로 이 사랑을 나누세. 영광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아까 배웠던 단어가 다 나오는 건데요. 영광 볼 찍고 손 올려주시는 거예요. 영광의 찬송, 아까 노래하다 수어요. 찬송 함께, 함께 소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함께 부르면서, 부르다. 자, 부르면서 계속한다는 의미의 수어를 하시면 되는데요. 엄지검지 고리 걸어주셔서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사선으로 내려주시면 계속 뭔가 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영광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이름 높이다 그리고 부탁한 수어 높이세. 다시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거룩한 주의 이름 높이세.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